많은 분들께서 이 SUV 찾으시면은 거의 디젤밖에 없어가지고 많이 좀 가솔린으로 보시거나 그렇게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가져왔습니다. 이 LPG 차량 더 뉴 QM6 LPG 20년식 차량인데 가격 1,000만원대 초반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고 좋은 차는 없다! 하지만 카니발모터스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니발모터스 김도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 더 뉴 QM6 LPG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SUV 찾으시면은 디젤 많이 찾으시다가 이제 또 가솔린으로도 많이 보시는데 가솔린은 또 유지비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결론은 디젤을 다시 또 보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제 LPG도 이제 차량이 좀 몇 대 있어요. 왜냐면 QM6라든지 올란도, 카렌스 뭐 이런 식으로 있지만 그래도 조금 최신 연식으로 좀 보시고 싶으셔서 이 QM6 차량으로 좀 많이 찾아주시는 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QM6가 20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뭐 1,000만 원 후반 뭐 이렇게 거진 뭐 2천만 원까지도 되는 차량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이 차량은 20년식에 9만 킬로대밖에 주행을 안 했는데 가격이 1,000만 원대 초반에 나왔습니다. 옵션이 좀 없긴 하지만요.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주간주행등은 DRL, LED가 들어가 있으면서 할로겐 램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확실히 LPG 차량이라서 차량의 진동 부분들도 전혀 좀 많이 느껴지지 않고 차량의 소음 부분들도 좀 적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밑에 쪽 범퍼 쪽 보시면 범퍼 쪽 상태는 상태 괜찮네요. 오, 범퍼 쪽 상태 괜찮고 지금 위에 본넷 부분들이 돌방에 제일 취약한 부분이라 어떻게든 찾으면은 뭐 한두 개씩은 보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날렵해 보이는 이 휠과 이 색깔이 쥐색인데 이 색깔이랑 좀 조합이 좀 잘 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30% 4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제가 위에 전장이랑 전고 다 띄워드릴 겁니다. 확실히 이제 SUV 차량이다 보니까 뭐 카시트 넣으시기에는 뭐 충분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측면 부분은 문콕 같은 부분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측 뒤에 휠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30% 정도 앞뒤 비슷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는 이 리어 램프, 요즘 리어 램프가 이렇게 다 일자로 거의 다 이렇게 일자로 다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얘도 이제 거의 반, <laughs> 딱 살짝 이 마크 제외하고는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현상까지 보여주고 있으면서 그리고 얘가 이 리어 램프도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는 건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트렁크 상태 보시면 LPG 차량이라 살짝 이만큼은 튀어 올라와 있어요. 트렁크가 이렇게 튀어 올라와 있지만, 근데 원래 예전에는 뭐 소나타 LPG 같은 애들은 뭐 거의 이렇게 트렁크 여기 반 정도는 못 썼잖아요. 근데 이렇게 밑에 도넛 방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트렁크 활용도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6대4 폴딩이 되다 보니까 충분히 어디 돌아다니시기도 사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트렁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거, 흠집 같은 거 좀 많이 없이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거 저희가 확인했고, 조수석 측 뒤에 휠, 그러니까 살짝 살짝의 생활의 흔적들은 당연히 당연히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웬만하면 휠 4짝이랑 외관 컨디션은 나쁘지 않게 좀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안쪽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옵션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M6의 실내는 그냥 딱 깔끔합니다. 뭐 솔직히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은 이렇게 3포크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차 계기판 다 옮기는 그런 버튼들. 보시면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는데 시스템 정상 잘 나온 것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핸즈프리 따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좌측에 보시면 열선 핸들 여기 보이시죠? 열선 핸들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운전석 측만 이렇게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일단 그래서 블루투스 안 되냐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이렇게 블루투스는 들어가 있고요. 라디오 부분들은 저희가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고요.
문자 통화해도 되죠? 네네. 제가 전화번호도 따로.
보시면 밑에 쪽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에코 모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스마트 버튼 키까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 뭐 지갑 같은 거 딱 두시기 정말 딱 좋게 알맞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게 크루즈 컨트롤, 그냥 일반적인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컵 홀더 4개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살짝 좀 그 구운 감자 크기 있죠. 그 정도의 크기일 것 같고, 여기가 딱 이제 컵 홀더 딱 그거 넣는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차키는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수납 공간은 조금 좁은데 그래도 좀 깊어요. 그래가지고 좀 넣을 만한 것들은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에 글로브 박스에도 책자 같은 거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위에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런 거 테이프도 안 뗐어요. 자, 이 2열은 굉장히 넓은데요. 확실히 패밀리카로서는 손색 없는 2열의 컨디션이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legroom은 2개 반 정도 들어갈 정도의 여유고, 헤드룸도 1개, 거진 2개 정도까지 들어갈 만한 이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면 이게 6대4 폴딩이 되고 조금 더 젖힐 수가 있어요. 좀 세우시고 싶으면 세울 수도 있고 좀 젖힐 수가 되어 있고, 보시면 공조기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에는 12V까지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에는 ISOFIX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가격 스펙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뉴 QM6 LPG 차량으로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LPG 차량은 이제 엔진 미션이 좀 덜 고장나요. 많이 안 고장난다고 하죠. 그래서 택시기사님들도 다 이제 LPG 찾아주시는 이유도 LPG가 좀 관리하기가 좋아요. 유지비도 좀 덜 들어가고 LPG가 확실히 좀 좋은 측면으로 좀 바라보면 좀 정말 좋은 친구인데, 거기다가 이 QM6면 LPG에서 SUV 차량이다 보니까 패밀리카로서도 정말 손색 없이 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20년식에 9만 킬로대 정도밖에 주행 안 한 차량이며 아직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사실 저희 안 믿고 이 차량을 믿고 딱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이 없어가지고 좀 서운하실 수 있겠지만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쓸만한 안전사양 옵션들 제외하고 쓸만한 옵션에서는 딱 내비 후방 빠진 옵션이에요. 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뒷좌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뭐 여기 스마트키까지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되다 보니까 딱 그냥 기본적으로 쓸만한 것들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타시면서 서운해하실 만한 차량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시세 먼저 말씀드리면 한 1,500, 1,600만 원대 나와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 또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1,450만 원에 이 차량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에 이 차량의 엔진룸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위에 성능 기록부 다 띄워드릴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누리모터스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